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한국에는 소방대원들이 많이 있으신데 요즘 응급 구조를 하기 위해서 응급 구조사들이 예전에는 소방대원이라고 우리가 통칭을 했지만 요즘은 응급 구조사라 그래서 환자들을 앰뷸런스로 수송하거나 아니면 뭐 화재가 났거나 혹은 위험한 곳에 사람이 빠져 있거나 할 때 이렇게 건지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분들은 생명을 걸고 다른 사람의 위험한 상황 중에 목숨을 건지는 일을 하시는데 요즘 이분들이 환자를 이송하다가 앰뷸런스 안에서 많이 맞는다 그래요. 그 왜 맞는가 했더니 이제 환자들이 거의 이제 제정신이 없이 병이 났거나 다쳐서 타다 보니까 이게 옆에 있는 사람한테 고분고분하게 이렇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심하게 때리거나 발길로 차거나 막 이렇게 몸부림을 치다가 옆에 있는 이, 어, 그 응급구조사가 맞아가지고 옆에 막 이 차 안에 쇠, 쇠붙이 같은데 막 머리가 부딪히거나 아니면 몸이 부딪혀서 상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나라에서 지금 법을 좀 제정하려고 한다 그래요. 어, 그 응급구조사들을 심하게 이렇게 구타하거나 상해를 입히는 사람은 큰 벌을 준다. 어, 과거에는 이런 일이 별로 없었는데 특히 한국 분들은 이 술을 잘 드시잖아요. 이 술을 잘 드시면 이게 통제가 잘 안 되고 술김에 평소에 못했던 무의식의 이, 이 폭군 기질이 막 드러나는 분도 가끔 있어요. 그게 어, 그동안 우리 사회가 너무 어렵기도 하고 너무 억압돼 있기도 하니까 그렇게라도 푸는 걸 이해해 줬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도 많이 바뀌고 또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시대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어, 이게 좋은 일을 하면서도 몸에 상해를 입는 일이 많아서 이런 일을 좀 바꿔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참 중요한 일 같아요. 일전에는 여자 응급구조사가 부상을 입은 사람을, 술 취한 사람을 데려가는데 발길질을 심하게 당해서 머리를 부딪혀서 집에 갔는데 계속 토하고 병원에 데려갔는데 자꾸 의식을 잃어가지고 한 달 만에 사망했어요. 그러니까 좀 사고죠. 뭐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 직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월급 받고 일하는 거지만 직업만으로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사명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계에 도움도 되겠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의 목숨을 어려운 가운데 살려놔야만 이 사회가 바르게 기능을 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편하고 어렵고 억울하고 이렇게 고통받는다 해서 그만두는 법이 없습니다. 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불탑니다. 어떤 소방관의 아들은 자기 아버지가 소방관이었기 때문에 자기도 소방관 한다는 거예요.
부모가 막 말립니다. 불구덩이에 들어가야 되고 다른 사람은 위험한 일이 있으면 피해 다니고 남이 대신해 주는데 이분들은 다른 사람이 위-, 목숨이 위험한데 뛰어들어가는 게 일이니까 보통 사람보다 여섯 배나 사망 위험률이 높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걸 자식이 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게 위험하거나 불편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명 때문에 하는 거죠. 보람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물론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인간의 고상한 가치를 위해서 헌신할 만한 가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하는 사명이에요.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인인 줄 알게 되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죄인인 줄 모르고 사는 차이가 있어요. 근데 죄인은 죄인으로 두면 멸망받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시켜야 되겠는데 구원을 시키려면 그의 마음속에 예수를 믿는 믿음이 들어가야 되겠고 믿음이 들어가려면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남을 구제해도 전도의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어려움을 가서 도와줘도 전도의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제를 해도 그렇고 무슨 중요한 행사를 해도 그렇고 이 지역을 위해서 뭔가 봉사하는 일도 그걸로 끝나는 것은 구제단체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더 나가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그 말씀 가운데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람 하나를 구원시키는 일이 중요한가 하는 것을 한 가지 좋은 비유를 가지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게 뭐냐면 잔치를 베풀어서 사람을 초청했는데 청함받은 사람은 안 오고 청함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게 되면서 그 잔치의 주인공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고 지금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사람을 청하여 하나님의 복음의 잔치, 믿음의 잔치, 구원의 잔치인 예배에 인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아멘. 우리는 예수 믿고 전을, 복음 전할 때 좀 고상하게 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근데 이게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누가 지배하고 우리의 생각에 따르는 마음과 삶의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르기 때문에 절대 교양 있게 전도가 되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분노하고 때로는 굉장히 고민하고 좌절한 후에 내가 살 길이 여기밖에 없겠구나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오도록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전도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잘 예배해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그 심령을 완전히 주님 말씀에 굴복하게 만든 다음에 기회가 돼서 오는 것이지, 처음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는 병 속에 이 약이 들어가면 몸이 고통받듯이 마음속에 굉장히 고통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의인이 된다는 것이 어떻게 쉽고 간단한 일이겠습니까? 처음은 다 거부하게 되고 처음에는 다 부정하게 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자기가 하나님 앞에 고민하는 중에 은혜의 길로 나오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는 사람인 우리가 하지만 동시에 성령께서 도우시게 되어 있어요. 성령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그의 심령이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말의 설득이나 우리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사람의 심령을 어떻게 바꿀 수가 있습니까? 생각은 좀 바꿀 수도 있고 지식도 좀 바꿀 수가 있고 뭐 철학은 좀 바꿀 수 있겠지만 그 사람의 영혼이 바뀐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다 열중쉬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지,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서 우리 인간의 말로 인간의 설득력을 가지고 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심령이 듣고 그 심령 가운데서 변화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오늘 비유의 말씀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결혼식인지 장례식인지 마을 잔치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굉장히 재력이 있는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다 초청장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다 오겠다고 그래서 그 사람 수에 맞춰서 수백 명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음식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이제 내일 잔치가 벌어집니다. 오는 줄로 알고 다시 한번 종들을 보내서 이제 내일 시간에 맞춰서 오십시오 하고 통보를 했더니 어, 이상한 일입니다. 사람들이 안 온다는 거예요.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안 온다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한두 사람 안 온다는 게 아니라 많이 안 온다는 거예요. 다 안 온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밭을 샀답니다. 밭을 샀기 때문에 오늘 가서 그걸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소를 샀다고 합니다. 그 소 시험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장가 갔대요. 장가 가기 때문에 바쁘답니다. 모두 다 한 가지씩 다 못 간다는 이유를 다 대고 안 온다는 거예요. 이 주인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음식은 수백 명분을 준비해 놨는데 잔치에 사람이 없다는 것처럼 모욕적이고 잘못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종들에게 빨리 가서 초청받지 않은 사람도 좋으니까 누구든지 다 내 이 잔치집을 좀 채워야 되지 않겠느냐. 종들이 뛰어다닙니다. 이웃집에 문을 두드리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불러다가 자리를 다 채웠는데 아직도 자리가 비어 있어요.
주인이 막 다급해서 그러면 종들에게 나가서 좀 모자란 사람들 다 데려라. 거지도 좋고 몸이 불편한 이 절름발이도 좋고 세상에서 이 이렇게 버림받은 사람도 좋고 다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 동네를 다니면서 이 부족한 사람들까지도 사람들에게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사람들까지 다 데려놨더니 잔치가 채워진 겁니다. 그날 잔치가 잘 되었습니다. 주인이 너무 기뻤습니다. 청함받은 사람은 아무도 못 오고 청함받지 않은 사람들이 잔치의 주인공이 되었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잔치가 인간을 위한 잔치면은 특별한 신분을 가진 사람, 자격을 가진 사람, 능력을 가진 사람이 초청받았으면 그 사람들이 안 온다 그러면 인간을 위한 잔치는 취소해야 맞습니다. 아무리 준비가 대단해서도 캔슬해야 돼요. 이 잔치에 올 주인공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잔치는 인간을 위한 잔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한 잔치입니다. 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잔치예요. 이게 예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룩한 백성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이 잔치에 사람을 가리지 않고 다 차별 없이 오는 것입니다. 와서 사람이 앉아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일꾼으로 변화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새로운 인생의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전에 나와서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자격이나 실력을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 생각을 했으면 세상에 나가서 영광받고 인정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모자란 사람, 부족한 사람, 결격 있는 사람, 실패한 사람, 좌절한 사람, 세상에서 바라볼 때는 아무 능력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전에 와서 능력 있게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소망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잔치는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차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모두 하나님에게는 소중한 영혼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자리에 당연히 앉을 수 있는 자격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받아 가정을 변화시키고 이웃을 변화시키고 어두운 데를 밝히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초청받았다고 오해했어요. 예수님이 자, 자주 책망한 유대인들이 자기들만 초청받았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초청받지 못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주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초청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은 거부했지만 초청받은 적이 없는 이방인들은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인들이거든요. 그 당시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구원받으면 안 되는 족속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가장 귀하게 쓰임받아서 이 시대에 세계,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민족으로 하나님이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이 이제는 혈통의 그리스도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믿음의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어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부자 청년 관원이 주님에게 와서 선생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물어봤어요. 부자에다가 젊어요. 거기다가 관원은 높은 고위공직자입니다. 젊은 나이에 고시를 패스했는지 어쨌는지 큰 벼슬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젊은 데다가 또 돈도 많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냥 타고나면서부터 아주 그냥 조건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더, 더 멋있어요. 영생을 또 얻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라. 그러면 네가 영생을 얻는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청년이 대답하기를 제가 어릴 때부터 다 지켰는데 뭐 좀 부족한 게 있습니까? 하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영생을 얻는 자의 마음에 어떻게 계명을 다 지켰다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죽는 날까지 지켜도 지켜지지 않는 게 계명인데. 그래서 예수님이 고민하시다가 그 청년을 바라보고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긴 있겠구나. 그것이 뭐냐 하면 네가 재물이 굉장히 많구나. 재물에 의지해서 지금 영생을 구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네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다른 사람에게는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부자고 젊고 관원인 이 사람에게는 그런 요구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근심하면서 재물이 많은 거로 근심하면서 되돌아갔다 그랬어요. 거기에 주님이 하신 말이 부자가 영생을 얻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구나 그랬어요. 그 가진 게 도움이 돼야 되는데 이 가진 게 도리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도를 얻는데 걸림돌이 되어버린 겁니다. 재물은 있다가도 없고 권세도 있다가 사라지는 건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까? 그걸 얻으려고 했으면 주님의 길을 따랐으면 될 겁니다. 아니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면 될 겁니다. 주님의 일을 위해서 자기의 재물을 전혀 쓸 수 없다고 하는 이 제자는 결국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반면 누가복음 십팔 장 그 다음 장에 보면은 누가복음 십구 장이 나오는데 거기는 난쟁이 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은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직업은 괜찮아요. 세리입니다. 돈 잘 법니다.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하면서 동족들에게 마음대로 착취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도 감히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로마가 지켜주고 있고 또 권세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립고 사람들의 인정과 하나님의 인정이 그리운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말씀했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잘라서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남에게 나쁜 짓 해서 뺏은 게 있다면 네 배로 보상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완전히 거지가 되는 겁니다.
다 그 나쁜 짓 해서 벌었을 거 아니에요. 전 재산 다 나눠주고 자기한테 피해받은 사람은 네 배로 다 갚아주겠다 그러면 재산이 없는 거죠. 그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삭개오가 누가복음에 이름이 있다는 건요, 초대교회에서 인정받을 만한 일꾼이었다는 증거입니다. 나쁜 사람을 거기다 적어놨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는 일꾼이 되었을 거예요. 청년은 하나님의 부르심 초청에 스스로 포기하고 물러갔지만 삭개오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순종함으로 인하여 그는 세상에서 얻는 재물보다 더욱 많은 수십 배 수백 배가 되는 하늘의 영광을 받는 그런 주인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일꾼으로 칭찬받은 것이 세상의 일꾼으로 칭찬받는 것보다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것인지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로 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고 온 것이니라 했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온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잃어버린 자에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관심의 사랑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헌신하는 사람에게 있지요. 그러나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은 간절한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는 사람, 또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못하는 사람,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에 오지 못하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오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잃어버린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목적을 잃어버리고 또 진리와 기, 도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오면 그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우리 주님을 붙잡을 수 있게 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헌신할 수 있는 교회를 붙잡게 되고, 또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얻는 하나님 아버지를 붙잡는 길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선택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태리, 이태리아, 이탈리아가 자랑하는 세계적인 지휘자가 있어요. 토스카니니라는 사람이에요. 이 토스카니니라는 사람은 무솔리니까지도 너무 좋아했던 그런 굉장히 위대한 그 독재자가 그렇게 좋아했던 그런 음악가입니다. 음악으로서의 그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사람이 원래는 첼리스트였어요. 첼로를 쳤어요. 근데 이 사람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시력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근신지 난신지 복잡해서 악보를 놓고 같이 하면 다른 사람은 썩 멀리서 보고도 눈이 좋으니까 척척 연주를 하는데 이 사람 자꾸 미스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큰일 났어요. 자기가 첼리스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오케스트라가 모이면 실력은 좋아서 오케스트라에 이 첼리스트가 됐는데 이게 시력이 나쁘니까 악보가 새로 올 때마다 이거 보는데 남들은 척척 해내는데 눈이 제대로 안 보이니까 이게 자꾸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존법을 찾아냈어요. 그게 뭐냐면 악보를 새로 받으면은 지휘자가 악보를 척 주면은 이제 자기 악보대로 다 만들잖아요. 그럼 그냥 남들 이 쉴 때 밤새도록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며칠이 걸려도 그냥 통째로 암기를 해야 자기가 아무튼 밥 벌어먹고 살 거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악보가 올 때마다 외우는 걸 계속 해낸 겁니다. 근데 한 번은 아이다라는 유명한 이제 작품을 공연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연습 다 해놓고 그날 지휘자가 못 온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관객은 다 와 있는데 지휘자는 없고 대원들이 큰일 났어요. 우리 생각에는 각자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스트라는 정말 지휘자가 없으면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그 지휘자의 해석이나 템포에 따라 음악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지휘자가 없으면 그날 연주를 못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독주면 그냥 하면 되는데 이게 합주잖아요. 그래서 큰일 났습니다. 그 대원들이 이거 어떻게 했냐 이거예요. 이, 악, 이 전곡을 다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지휘자밖에 없는데 그때 토스카니니가 제가 암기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아는데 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이 악보 전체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으니까 당신이 첼로를 좀 내려놓고 지휘를 좀 해라. 그날 지휘했습니다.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때부터 토스카니니는 가는 데마다 지휘자로 불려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곡이든지 다 암기하는 거예요. 암기하고 일을 하니까 악보 보느라고 시선이 가지 않고 대원들이 어디 있는지 관객이 어디 있는지 음악이 어떻게 들리는지 풍부한 악상을 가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구멍을 냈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예비된 사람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빈자리에 새로운 사람을 채우시고 그 역할에 그 직분에 그 직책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주님이 초청했는데 자리에 채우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채워가지고 하나님의 일이 계속 이루어지도록 만드시잖아요. 우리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이 찬양을 합니다. 찬양을 열심히 하는데 하루 하는 게 아니라 하루하고 일 년하고 십 년하고 이십 년하고 이십 년 동안 찬양대원 하시더라고요. 그 교회에 가면 항상 찬양대에 있어요. 그분이. 피곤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좋대요. 다른 거 봉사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나는 교회 와서 찬양대 안 쓰면은 오는 맛이 안 난다고. 아, 이래가지고 이십 년을 찬양대를 하시는데 그 찬양대 하셔서 손해본 게 하나도 없어요. 자식도 다 잘 됐고 남편도 잘 됐고 또 자녀들도 다 잘 시집 잘 가, 잘 장가고 교회에서도 존경받고 자기가 찬양대 안에서 무슨 재미로 교회를 다녔을지 모르겠다. 어떤 분은 주일학교 반사를 했는데 이십 년 동안 넘게 하시더라고요. 아이들, 내 아이들 케-, 케어하기도 힘든데 다른 자녀들을 맡기고 자기들은 예배드리고 가니까 생각해보면 뭐 나는 뭐 이렇게 항상 굳은 일만 해야 되나 하고 불평할 것 같은데 아이들 자격대 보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 동안 주일학교 반사를 하시는 권사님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들밖에 안 보여요, 그분은. 교인들이 아무리 많아도 교인이 데려오는 애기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은사죠. 그분은 항상 아이들 같은 그런 감성을 가지고 사시니까 해피해요. 항상. 우울하지 않습니다. 항상 밝아요. 남을 가르쳐줘야 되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와서 듣고 들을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삽니다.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느라고 수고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 인생의 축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다워지고 강건해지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전도주일을 하게 되었어요. 어떤 집사님이 열심히 순종을 잘하는 전사님이니까 집사님이니까 전도를 해야 되겠는데, 아니 전도하라고 몇 달 전부터 교회에서 말씀을 하니까 전도합니다. 그래서 친구 한 사람을 잘 설득했어요. 전도주일날 오기로 약속했어요. 오면 밥도 사주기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집에 가서 자기가 뭐든 도와주기로 하고 약속을 철석같이 하고 전도주일 아침이 됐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못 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실망하는지 교회를 가야 되겠는데 말이 천근만근 이거 다른 김 집사님 이 집사님 하나씩 다 데리고 왔을 텐데 자기는 빈손으로 가려니까 이게 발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나가야 되겠는데 가방은 들고 성경책은 들고 계단을 내려가는데 아이 그 집에서 저 어, 이렇게 세 사는 총각 하나가 슬리퍼 신고 반바지 입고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쟤를 데려가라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서 총각 오늘 주일인데 어디 갈 데 있어? 없지 어저야 뭐 주일날 어디 뭐 만날 사람이 아니 뭐 일요일날 누굴 만나겠어요? 아니 밥을 밥이나 먹어야 되겠는데 밥 먹어야 되지. 그러면 내가 밥을 맛있는 데를 사줄 테니까 나랑 교회 갑시다. 아, 저 교회 안 갑니다. 아유 교회 가면 그 고리타분하고 아유 그런데 한번 붙잡히면 뭐 못 빠져나온다면서요. 아 이러면서 이 친구가 영 거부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평소 같으면 에이 그러고 갈 텐데 이거 오늘 한 사람 데려가기로 했는데 구멍이 났으니 이 청년 안 데려가면 이게 아무래도 이 얼굴이 안 섭니다. 그래서 설득을 하는 거예요. 청년. 내가 좋은 거 많이 해줄 테니까 그거 우리 교회 한 번만 가자. 아 이러니까 아이 또 주인 아줌마가 이렇게 간절히 부탁하니까 또 이 청년이 또 거절하기도 애매하잖아요. 그럼 이번 한 번만 가면 되는 겁니까? 가면 밥만, 밥도 사주고, 아기 그 거기 가면은 아 이렇게 참 좋은 처녀들도 많고, 아니 장가 가야 되지 않냐? 어 그렇죠, 장가 가야 되죠. 아 거기 좋은 처녀들이 많습니까? 아 그럼 거기 가면 있다고. 아 이러니까 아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또 대충 이렇게 차려입고 이제 나왔는데 그날 전도주일 날 오니까 교인들이 많잖아요. 아 정말 이 아줌마 말씀대로 먹을 것도 많고, 아 이렇게 예쁜 처녀들도 많고, 아 이래가지고 이 친구가 한 주 나오더니 두 주 나오고 두, 두 주 나오더니 한 달 나오고, 그리고 일 년, 이 년 하다가 이 년 후에는 거기, 거기서 결혼해가지고 자식도 낳고 집사님도 되고 아주 집사님도 되고, 아니 나중에는 장로님까지 됐어요.
그 얘기를 하시는데 얼마나, 얼마나 재밌는지. 그날 친구가 빵꾸 안 냈으면 이 훌륭한 일꾼 하나 못 건질 뻔했잖아요. 만약에 친구가 왔으면 슬리퍼 신고 나오는 총각 봐서 좀 비켜, 바쁘니까 비켜. 그러고는 친구 데리고 교회 가느라고 이 귀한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하고 이를 일꾼 세우시려고 했던 총각을 못 데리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앞이 단절되니까 이 사람이 안 온다고 갑자기 취소를 하니까 할 수 없이 간절히 설득해서 이 청년을 데려갔는데 이 청년이 교회에 이렇게 좋은 일꾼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다 나이 드셔서 나중에는 좋은 추억으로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듣고 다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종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일은 날마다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잔치가 있는 성전의 사람을 데려다 놓는 거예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수고를 좀 감당하고 핍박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늘에 상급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몇 명을, 얼마나 많은 심령을 주 앞에 데려왔느냐, 그걸로 평가받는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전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제자들에게 이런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에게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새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아니하고 너희가 하나님 앞에 병든 자에게 안수한즉 병이 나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력도 보여주시고 은혜도 보여주시고 또 믿음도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귀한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명을 가지고 많은 심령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